핫 예고 비밀의 남자 오십팔 회 이채영, 친부 최재성 교통사고 패륜. 칠 일 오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에이티비 일일 드라마 비밀의 남자 극본 이정대, 연출 신창석 오십팔 회에는 민혁 강은탁 분은 자신이 이태풍이라는 정체를 눈치채은 한대철 최재성 분에게 의문사한 모친 이경혜 양미경 분 사건의 진범을 찾을 때까지 가족들에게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하는 가운데 유라 이채영 분과 친부 한대철에게 교통사고를 내는 패륜을 저지른다. 극초반 유라는 차서준 이시강 분에게 전화로 지금 한유정 엄현경 분 씨를 만나고 있다고 도발한다. 유정과 민혁이 함께 유라를 만나고 있는 줄 모르는 서준은 한유라, 당신이 유정이 맞나? 라며 흥분한다. 민혁과 유정, 서준과 넷이서 커플 식사를 하게 된 유라는 일부러 쌍둥이 여동생 유정의 속을 후벼판다. 민혁이 유정과 사귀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유라는 민혁에게 연애하신다고 하셨죠. 혹시 유정 씨는 아세요? 라며 두 사람 사이를 이간질시킨다. 커플 데이트 도중 유라가 그럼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를 해드릴게요 라며 너무 멀리 화제를 끌고 나가자 민혁이 유라를 노려봐 긴장감을 자아낸다. 모친 이경혜 사건을 비밀리에 수사 중인 민혁은 차우석 홍일권 분회장과 돈독한 관계를 이어간다. 한편 마침내 민혁이 그토록 찾아다녔던 이태풍임을 알게 된 대철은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온 유정을 보자 눈물을 흘린다. 대철은 유정에게 유라 스스로 뉘우칠 수 있게 해볼게라며 오열한다. 이후 대철은 첫째 딸 유라를 찾아와 시댁에 진실을 밝히고 용서를 구하자며 유라를 자신의 트럭에 태워 차서준의 집으로 향한다. 대철은 유라에게 사실대로 다 말하고 원래 네 자리로 돌아와라고 호소한다. 그러나 유라는 자신을 차에 태우고 주화연 김희정 분 집으로 향하는 대철과 실랑이를 벌인다. 유라는 내가 있는 자리 시궁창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미쳤어. 죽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라며 대철이 운전하는 차의 핸들을 꺾어 교통사고를 낸다. 페류나 한유라가 의식을 잃은 친부 한대철을 바라봐 향후 전개의 궁금증을 유발하는 비밀의 남자는 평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에 방송.